눈에 미슐랭 마크가 막 보이는 거야.
어, 어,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떻게 지나쳐?
국수.
어, 갈비탕 집인데?
어. 볼 줄 모르겠네, 이거.
아니, 이름도 모르고 뭔지도 모르겠네. Excuse me, which one is best menu?
Dry boiled rice.
아, this one?
Yes. Have uh, rice wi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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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thing and separate soup.
Dry boiled rice? 어, 봐봐, 여기가 미슐랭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사, 올해까지 다 받았어요.
아, 요렇게.
돌돌말이면 있잖아.
아, 음. 까먹는 느낌이다. 그치?
어.
국물 한번 먹어볼까?
어, 자기가 먹어.
내가 먹어. <laughs> 요거, 요거 좀, 좀 놀랬지?
어, 약간 이것도 다 찍었어?
이런 느낌인지 모르고. 뭐, 익숙해.
근데 되게 익숙한 맛이야. 일단 맛있으니까 계속 들어간다, 그치? 아, 저 알았어요.
음.
고기국수 맛이야.
아, 맞다. 고기국수 느낌이다. 맞다, 맞다.
고기국수 맛이야.
맞다. 고기국수 육수다.
고기국수에 후추가 조금 많이 들어간 느낌?
맞아, 맞아, 맞아.
내장탕처럼 잡내가 많이 나지 않거든요.
음, 맞아, 맞아.
잡내가 거의 없어. 맨 밥에 이제 부위별로 이제 토핑이 다 올라간 거야.
내가 이거 먼저 먹어볼게.
왜?
맛있어.
맛있어?
음.
일단.
밥이 간이 돼 있어.
아, 그래? 육수로 지은 밥인가?
이거 맛있어. 왜 맛있냐, 이거? 잠깐, 그치?
걱정되잖아.
그치?
비위생적일 수도 있고 하니까. 근데 되게 깔끔한 것 같아.
깨끗해. 백육십오 바트?
이렇게 두 곳에 아이스티까지 해서?
응.
아, 미슐랭 받아야 되겠네, 내년에도.
백육십오 바트.
얼마?
칠천 원.
와.
<laughs> 칠천 원.